그리고 지금 북한 군인들 얼마나 힘들었으면 북한군 소대장, 중대장들이 훈련을 중지하고 마을을 털어 너희들이 들키지만 말고 민가를 습격해서 배고픔을 달래라 라는 지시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 김정은이가 북한 군인들의 이런 범죄, 안전원과 보위원들에게 권총을 발사해서까지 잡아라 라는 지시도 내려왔지요. 그만큼 북한 얼마나 힘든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까? 자, 이런 와중에 십팔 세에서 십구 세 북한 신입 여군들 충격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 시술 후에 군 입대를 하는 이 비참한 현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북한군이 올해 가을 초모를 마감한 가운데 평안북도 군 초모의 총책임자로 파견된 팔 군단 대열부장이 여성 초모 대상자들의 피임기구 삽입을 두고 문제를 제기했다가 대열 보충국으로부터 추궁을 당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데일리 엔케이 북한 평안북도 소식통에 따르면 북한의 대열 보충국은 지난달 이십오일 내적 총화에서 가을 초모가 비교적 사고 없이 잘 이루어졌다라고 평가하면서도 평안북도 군사동원부의 총책임자로 파견된 팔 군단 대열부장이 복잡성을 조성해 평안북도 가을 초모 부대 대열 편성이 늦어진 것을 결함으로 꼽았습니다. 북한은 올해 가을 초모를 진행하면서 지역별, 지역별 주둔 군단의 대열부 간부를 해당 지역 도군사동원부의 총책임자로 파견했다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평안북도 군사동원부에는 팔 군단 대열부장이 파견됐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그는 평안북도 병원에서 진행한 초모생 신체검사 결과 보고서를 통해 여성 초모생 전체 백 퍼센트가 피임기구로 알려진 루프 삽입 이 수-, 시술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는 불합격 판정을 내려야 한, 한다면서 대열보충국에 부대 호송 날짜를 미루어야 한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그간 평안북도 군사동원부에서는 여성들의 피임기구 삽입을 문제로 걸고 들지 않았는데 팔 군단 대열부장이 처음으로 이 문제를 제기하고 나서면서 초모 일정에 차질이 빚어졌다는 게 소식통의 이야기입니다.
북한 소식통은 여기 북한에서는 부모들이 딸들을 군에 내보낼 때 무조건 고리, 루프 시술을 하게 한다라며 부모를 떠나 집단 생활을 하면서 군대 안에서 흔한 강간에 대비해 피임하기 위한 것으로 고리, 루프 시술을 하는 것이 관례처럼 돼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군사동원부도 이런 속사정을 알고 있기에 여성 초모 대상자들이 루프, 고리 삽입 시술을 했다는 것을, 했다는 것으로 신체검사에서 불합격을 주진 않았는데 사정을 전혀 몰랐던 팔 군단 대열부장이 이번에 이 문제를 걸고 들었다가 오히려 대열 보충국, 보충국으로부터 비판을 받았다는 설명입니다. 소식통은 팔 군단 대열부장은 십팔 세에서 십구 세 여성들이 피임한 것이 정상이냐며 문제 삼았으나 대열보충국은 문제시할 사안이 아니니 소리내지 말고 부대 호송과 대열 편성 일정을 다그치라 라고 지시했다라며 특히 대열보충국은 이 사건 내용이 주민들에게 흘러들어가지 않게 함구할 때 대하여서도 강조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대열보충국은 입단, 대열보충국의 입단속은 북한군 내부에서 벌어지는 일상적인 여군 성폭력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도록 하려는 의도라는 게 소식통의 전언입니다. 그러나 이미 여러 경로로 사건을 접한 북한 주민들 속에서는 북한 여성 군인들이 강간당하는 것을 당연한 일처럼 여기는 대열보충국 간부들도 딸들을 군대에 입대시킬지 의문이라는 비난이 나왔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후 대열보충국은 팔 군단 이 대열부장에게 초모 현장의 사정을 아무것도 모르는 대열부 간부라고 지적하면서 별것 아닌 문제로 평안북도 가을 초모 일정을 지연시킨 데 대해 집중적으로 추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데일리 엔케이의 소식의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저의 더블유티알 소식도 소, 소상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데일리 엔케이의 기사는 좀 약하게 나왔어요. 지금 북한에서 북한의 어머니들이 딸들이 군대에 입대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시키는 게 고리 수술입니다. 지금 북한의 이 여학생들 열일곱 살쯤 되면 학교를 졸업을 하고 군에 입대를 하려고 합니다. 군에 입대를 하려고 하는 것은 사회생활을 하거나 대학을 못 가거나 뭐 여러 가지가 있, 있지만 그래도 군에 가면은 최소한 한 끼 이상이라도 먹으니 열일곱 살과 열여덟 살 된 북한 여학생들이 졸업하자마자 군에 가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특징적인 것이 있다면 몇 년 전부터 북한의 부모들이 딸들이 군에 입대하겠다라고 하면 비싼 돈을 들여 고리 시술을 합니다. 그런데 이 고리 시술, 쉽게 말해 피임 기구를 삽입하는 수술인데 이 수술을 또 잘못하면 군에 입대해서도 임신이 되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문이, 충격적인 소문이 터져나간 이후에 이 십칠 세에서 십팔 세 정도 되는 딸들을, 딸들이 군대에 나가겠다라고 하면 북한의 어머니들은 주로 이 고리 시술을 잘하고 질이 좋은 루프를 가지고 있는 그 의사들을 따로 찾아가서 만난단 말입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도 이 고리 시술을 제일 잘하는 의사가 평성에 있다, 또 신의주에 있다, 원산에 있다 라고 한다면 북한의 엄마들은 큰 돈을, 큰 돈이 들진 않지만 돈을 좀 더 들여서라도 자기의 딸들에게 그쪽, 그쪽 지역으로 데리고 와서 자기의 딸들에게 이런 고리 시술을 하게 한단 말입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북한군 여군들, 특히나 가제, 갓 입대를 한 십칠 세에서 십팔 세 되는 신입 여군들 얼마나 입대를 하면 당합니까? 그래서 작년도에도 그렇고 올해도 성폭행을 당한 북한의 십구 세, 이십 세란 여군이 스스로 생을 포기하는 사건도 터졌지 않, 터졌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북한의 어머니들이 딸들이 군에 입대하겠다라고 하면 돈을 들여서라도 평양이나, 아니, 평성이나 원산 또 그 신의주 같은 데 가서 이런 고리 시술을 하고 군에 입대시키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임신이 안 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군복무하는 와중에도 다시 돈을 들여가지고 이 엄마들이 병원에 데리고 와서 이 고리 시술, 재시술하는 부모님들도 북한에 많습니다. 이게 바로 북한 김정은의 여군들의 민낯입니다. 제 주변에도 여군 생활 하다가 끝내는 정신 이상이 걸려서 생활 제대가, 제대가 된 저의 친척도 있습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북한 김정은에게는 무엇이 정답이다? 요 김정은, 김여정, 요 뱀대가리만 딱 따면은 북한, 북한은 이미 자본주의거든요. 김정은에게는 벙커버스터가 정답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